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강남 코엑스에서 열리고 있는 황영웅 팝업 스토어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팬 여러분이 기다려온 특별한 이벤트인데요. 황영웅님의 팬들을 위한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. 저는 이번에 강남 코엑스 사 층에서 진행 중인 황영웅 팝업 스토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 팝업 스토어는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이십일일까지 열리고 있으며 팬 여러분이 직접 방문해서 황영웅님의 다양한 굿즈와 앨범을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. 특히 이번 팝업 스토어에서는 황영웅님의 최신 앨범 당신 편지를 구매하실 수 있고 앨범 구매 후에는 인증샷을 찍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이곳에서는 황영웅님의 등신대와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 팬분들이 기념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. 또한 핀 버튼, 포토카드 같은 다양한 기념품이 준비되어 있어 황영웅님의 특별한 순간을 더 오래 기억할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리고 팬분들이 직접 작성할 수 있는 응원 메시지 공간도 있는데요. 여기서 황영웅님께 전하고 싶은 마음을 적어 남길 수 있습니다. 팬들과 황영웅님 사이에 더욱 특별한 교감이 이루어지는 순간이 될 것 같아요. 이번 팝업 스토어는 황영웅님의 따뜻한 미소와 감동적인 음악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오지 못하는 팬들을 위해 제가 직접 현장을 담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현장 분위기는 정말 뜨겁고 많은 팬분들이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도 시간 내서 꼭 방문하셔서 황영웅님의 음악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팝업 스토어는 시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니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